사람의 마음이 아니라 몸으로 하루를 여는 부부. 그건 여전히 사랑일까요? 아니면 오래된 역할일까요? 남편은 쉰여덟, 나는 쉰둘. 그는 술을 마신 다음 날이면 꼭 같은 시간에 일어납니다. 그리고 말없이 나를 찾습니다. 잠에서 깨지도 않은 상태인데 남편의 항상 같은 곳을 향해 있었습니다. 그때마다 공기는 묘하게 눅눅합니다. 냄새, 숨, 온기, 말은 없지만 모든 게 말이 됩니다. 남편은 오랫동안 영업 일을 했습니다. 사람들 사이에서 웃고 맞장구치고 때로는 거짓으로라도 유쾌해야 하는 직업이었죠. 퇴직 후엔 웃음이 사라졌습니다. 집 안에선 침묵이 오래 머물렀습니다. 나는 맞벌이의 습관처럼 아침을 챙깁니다. 밥을 짓고 국을 데우고 식탁에 젓가락을 맞춥니다. 남편은 전날 마신 술의 냄새를 온몸에 달고 거실로 나옵니다. 그 냄새가 우리 사이의 거리입니다. 말보다 진한 말 대신 남은 냄새. 그는 커튼을 걷지 않습니다. 햇빛을 싫어합니다. 대신 방 안 공기를 그대로 남긴 채 나를 봅니다. 그 시선이 무겁게 떨어질 때면 나는 눈을 감습니다. 그의 손길은 조용히 내 어깨를 타고 내려옵니다. 한마디도 없이 늘 같은 순서, 같은 속도. 나는 더 이상 묻지 않습니다. 왜 그래요? 오늘은 그만해요. 그 말들이 오히려 더 피로했으니까요. 그 침묵이 규칙이 되고 그 규칙이 하루의 시작이 됩니다. 그날 아침 문득 눈을 떴을 때 그가 내 옆이 아니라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. 빈 소주병이 세 개, 커피포트가 끓는 소리, 그리고 그가 중얼거렸습니다. 내가 왜 이러는지 나도 모르겠다. 그 말이 공기처럼 흩어졌습니다. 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. 그의 등 뒤에 햇살이 번졌지만 그 빛이 우리 사이를 비추진 못했습니다. 나는 그날 하루 종일 멍했습니다. 그의 손길이 남긴 자국이 아니라 그가 처음으로 흘린 한마디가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. 나도 모르겠다. 그건 처음이었습니다. 이 관계의 이유를 묻는 사람이 나뿐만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된 순간이었죠. 밤이 되어 거실 불을 끄고 앉았을 때 김이 빠진 맥주 냄새가 코끝에 남았습니다. 그 냄새 속에 그의 쓸쓸한 기척이 묻어 있었습니다. 며칠 뒤 다시 술을 마시고 들어온 남편이 말했습니다. 오늘은 그냥 옆에만 누워 있을게. 진짜야, 믿어봐. 그 한마디가 이상하게 낯설었습니다. 그는 늘 손으로 말하던 사람이었는데 그날은 말로 말했습니다. 나는 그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불을 끄고 나란히 누웠지만 손끝 하나 닿지 않았습니다. 그 침묵 속에서 나는 처음으로 안 닿는 온기를 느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남편은 조용히 속삭였습니다. 미안하다. 진짜 옆에만 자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. 그 말이 천천히 내 귀에 스며들었습니다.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눈을 떴습니다. 천장 위로 희미한 불빛이 번졌습니다.
몇 일이 지나고 아침은 여전히 같습니다. 빈 잔, 눅눅한 공기, 커튼 사이로 비집고 들어오는 햇살. 그는 여전히 술을 마시고 나는 여전히 그 다음 날을 맞습니다. 하지만 달라진 게 있습니다. 그의 손이 닿기 전 나는 먼저 말합니다. 알았으니깐 오늘은 그냥 밥부터 먹고 해요. 그는 고개를 끄덕입니다. 말없이, 하지만 이전보다 느린 속도로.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지만 이제 나는 그 침묵의 뜻을 압니다. 그건 욕망이 아니라 외로움을 다루는 서툰 방식이었습니다. 직접 말하진 못했지만 이 사연으로 당신에게 한마디 하고 싶어요. 술 먹고 혼자 그러지 말고 우리 진짜 서로가 원해서 하는 그런 사랑을 해요. 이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주세요.